저 눈깔이 야행성 씨 부엉이 나루토 아들내미 은폐 엄폐가 닌자냐 이 개새야. 이씨. 저 데이라이트가 보편화되면서부터 이 스텔스가 많아진 것 같으며 다가오는 추석에 응고 절구에 넣고 빻아버리고 싶냐고 이씨. 아, 옆에서 누가 빤스 훔쳐가도 모르겠네. 아, 이걸 왜 모를까? 에? 가끔 제보되는 영상을 보면 뒤에서 이렇게 알려주려고 날리는데 이렇게 보복 당하는 겁니다. 앞에 가서 라이트 껐다 켜서 알려주는 게 좋으며 아스팔트 위 씨부럴 먼 일은 끝이 없습니다. 돼지기 싫으면 확인 또 확인을 좀 하라니까요. 이씨. 아예. 그래 뭐해, 직진해서 직진할 수 있다 치더라도 왜 이 아스팔트 씨 구데기들은 눈치라는 걸 안 보는 건지. 안전하게 끼어들면은 나는 욕 안 나오고 너는 애국 안 하고 짱조 운전을 좀 하라니까요. 오만 날려줬다라고 합니다. 옆에 군형이 있죠. 예, 창현님처럼 사이드 확인은 기본이며 이것도 기본이다. 이게. 보행자 신호이며 우회전 대기를
걸렸다 저거.
저런 비유. 아이, 그 나중에 뒤에 캐파 영이 눈깔이 레이저 봐버렸네. 바로 얼음 해버렸네. 토치로 녹여버라 그냥. 아이, 움직이라고 이 구데기 새끼야. 오만 원에 십 점짜리 먹었을 것 같으며 근데 캐파 뒤로는 안 잡았다라고 하면 아이씨.
걸렸다 저거.
아, 세 명 있잖아요. 무슨 켈베로스도 아니고 나눠서 멱살 잡으면 되겠구만. 여기 출퇴근 맛집 구간인 것 같으며 보시는 것처럼 가장 빨리 가는 운전은 지키는 거 아니겠습니까? 에라이. 둘 다 브레이크는 새 신발 신고 기분 좋으면 한 번씩 밟는 건가. 아이 씨 공그래도 문제이지만 둘 중 한 명만 감속했다면 사고 안 났을 거 아닙니까? 보험사에서는 육 대 사다라고 하는데 맞는지 궁금하다라고 합니다. 아이, 그놈의 우측차 우선에 저는 도낀 개낀 오 대 오로 보지만 육 대 사면 바로 오케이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사고가 많이 발생하는 유형 중에 하나 아닙니까? 브레이크 밟고 방어합시다. 씨.
전방 T자형 교차로에 블박에는 뭔가 보였습니다. 차주님도 이 나무 사이에 백설기를 봤다라고 합니다. 그렇죠. 예, 교차로에서는 항상 들어온다라고 생각하며 방어 운전해야 그게 빨리 가는 운전이죠. 예. 서행으로 시야 확보하며 브레이크 방어. 일 차로 문제없이
경숙경보!
뭐야 저거. 이야 이 개태식이야. 이 미친 새끼가 씨, 운전을 한 십 년 묵은 노가리 씹다 뱉은 것처럼 하고 있어 이 새끼가 씨.
Great job.
와, 아침에 눈깔이 뜨면 오늘 어떻게 쌍욕 제조할까 하고 연구하고 운전대 잡나. 좌회전 차로 가겠다고 고민 없이 넘어와 버렸네. 저거 이 운전대 놓는 그날까지 쌍욕 제조에 여러 사람 수명 단축할 것 같은데 대국민 수명 연장을 위해 면허증 갈아버리면 안 되는 건지. 그냥 가네. 주정차 가는 구간이며 앞에 젊은 커플이 그 와중에 저기 아기 안고 가는 아저씨 거리두기가 도라이급이었지만은 아기 엄마한테 토스하고 침 뱉고 꽁초투기에 꼴배기 싫었다라고 합니다. 이씨. 아, 저도 담배 참 좋아하는 골초라서 뭐라 하기가 좀 그렇지만 저는 어디 숨어서 충전해 꽁초투기는 절대 안 하며 하수구에 쌓인 꽁초로 비 많이 오면 피해가 크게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네 차에 좀 버립시다. 정체가 되는 외곽 순환도로를 야 그만. 야. 아, 남봉꾼인가 대낮에 그냥 덮쳐버리네.
잤지? 자주.
장거저의 졸음운전이지 않을까 하고의 자신 있게 예상을 해보며 시간은 한 시 반. 아니 그냥 수면제 아니겠습니까? 정체가 되는 도로이며 차를 어디 정차할 곳도 없어 보이고요. 운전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 경험이 있을 것 같으며 저는 이 그냥 죽탱이에 아갑이 생길 때까지 셀프 싸대기 후려치고 사타구니에 잔디 뚫고 별짓 다 하는데 가장 좋은 거는 쉬어가지만은 쉴 공간이 없다. 뭐라도 하며 정신 차려야죠. 예, 우리 모두 운전대 놓는 그날까지 정신 차리며 자연사 합시다. 아, 이 언제부터인가 전동 킥보드 제보 영상 대부분이 민자들의 면허증은 도서관 대출증도 없을 것 같은 것들이 타고 다니며 사망 사고가 자주 발생을 한다는 게, 아, 이거 언제까지 방치할 건지 면허 확인할 의무 하나만 넣어도 없어질 것들 아니겠습니까? 이런, 씨.
그리고 잠시 후 모습을 드러낸 오늘의 주인공.
뭐야 저거? 이야 이 개새끼. 아유, 그 버스 하나 제껴버리겠다고 이 개 목숨을 걸고 있어. 이 그러면 이 야, 니 혼자 목숨 걸어야지. 동네 아줌마들 불러가 손가락질 시켜볼라 이 개자식이. 편도 일 차로 버스 뒤는 좀 마렵긴 하죠. 예. 바로 신고 넣어놨으며 저거 이 고라지가 중성화 수술 시켜도 또 싸지르고 다닐 것 같으며 그러다 진짜 돼지는 곳이 아스팔트 아닙니까? 안전운전하는 게 가장 빨리 가는 운전이니까 참으라고 좀 씨. 아이 대통령실에 일자리 찾는 것보다 더 어려워 보이는 주차장. 아이 라바콘인가.
나다 씨.
아니, 이렇게 들어오시면 안 되잖아요. 이렇게 들어오시면 안 되잖아요. 이렇게 들어오시면 안 되잖아요.
아 양아치인가. 지하철 빈자리만 보이면 그냥 공중부양으로 궁뎅이 꼽아버리겠네.
아니, 이렇게 들어오시면 안 되잖아요.
뒤에 자리가 나서 비켜줬지 뒤에 자리 없었으면 랩배틀 하다가 득음하지 않았을까요?
이렇게 들어오시면 안 되잖아요. 이렇게 들어오시면 안 되잖아요.
저 아줌마는 뭘 모르는 거죠. 예, 출구 표시가 보이죠. 그러면 당연히 왼쪽으로 진입해서 돌아야지. 턱주가리 돌려볼라 이씨. 아예. 야 그만 정신 차려 이 문딩이야. 그래도 뒷차에 미안한 표현을 해주는 게 기본이 되어 있지만은 한쪽 발은 왜 떼버려서 창조 사고를 만듭니까? 이씨. 아니 존나 이해를 못하겠는 사고 중에 하나이며 딴짓거리 하다가 그런 거죠. 예. 앞을 보고 브레이크에서 발을 뗀다. 이거 못하면 운전대 안 잡는 게 맞지 않을까. 이씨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 평생 동안 사고 없는 운전, 이 가정에 무사태평하시길 바랍니다.